안녕하세요. 오늘은 페트론과 코드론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어떤 게 코드론이고 어떤 게 페트론일까요? 구분이 되시나요? 자, 완전 똑같죠? 어, 완전 똑같아요. 차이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요, 왼쪽 게 페트론이거든요. 이거는 진한 남색이에요. 이건 진한 남색이고 색깔이, 오른쪽 게 코드론인데 코드론은 검정색입니다. 딱 그 차이만 있습니다. 색깔의 차이만 있고, 뭐 프로펠러, 뭐 가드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디자인, 여기 뭐 엘이디 불 들어오는 거 다 똑같습니다. 완전 똑같고요. 자, 이제 후면 볼게요. 후면도 똑같습니다. 뭐 이런 거 색깔까지 소재랑 모든 게 동일합니다. 다른 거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메인보드를 보면 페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에프큐에이치라고 지금 이렇게 메인보드에 보면 적혀져 있고, 이게 코드론인데요. 코드론은 피에이치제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보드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어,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배터리를 한번 볼게요. 자, 이게 페트론에 들어있는 배터리고 이게 코드론에 들어있는 배터리입니다. 자, 배터리 두 개를 보면 둘 다 삼 점 칠 볼트에 삼백 밀리암페어 리튬 폴리머 배터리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뭐만 다르냐, 뭐만 다르냐면 스티커만 달라요. 어, 스티커 디자인만 다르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호환이 된다는 뜻이겠죠? 코드론에 있는 배터리를 여기에 쓸 수도 있고 페트론에 있는 배터리를 코드론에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충전기인데요. 충전기도, 어, 동일합니다. 네. 이거는 이 마크까지 동일해요. 지금 오른쪽 게 코드론 충전기인데 위에 보면 바이로봇이라 써져 있고 페트론은 원래부터 이제 바이로봇이고, 네, 동일하죠? 프로펠러 분리기, 어, 동일합니다. 이것도. 자, 그리고 이거는 여분의 프로펠러, 이거는 다릅니다. 뭐만? 색깔만, 색깔만 다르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바꿔 끼워도 뭐 큰 지장 없습니다. 색깔만 다르기 때문에. 자, 완전 똑같냐? 자, 드디어 이제 다른 게 나옵니다. 자, 조종기에서 완전 차이가 나죠. 이게 왼쪽 게 페트론의 조종기, 오른쪽 게 코드론의 조종기입니다. 확실히 페트론 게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물론 기능만 따지자면 코드론이 훨씬 더 기능은 많죠. 여기 스마트 인벤터 보드도 그렇고, 하지만 그냥 일반인이 봤을 때, 그냥 봤을 때는 페트론 게 훨씬 좋아 보이네요. 결국 페트론과 코드론을 이제 구입하시기 위해서 고민하신 분들은 하드웨어는 거의 동일하다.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나머지 하드웨어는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대신 차이점, 첫 번째, 조종 방식의 차이죠. 조종 방식의 차이고, 두 번째, 코딩 방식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게 더 좋냐 라는 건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코딩 교육용 드론을, 그 코딩 교육용 드론의 장단점을 종합한 영상을 제가 기획 중이라고 했죠. 그 영상에서 제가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 정도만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그냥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안 될 건 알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뭐냐? 요거는 코드론이고요. 이거는 페트론 조종기입니다. 페트론 조종기로 코드론이 조종이 가능할까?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해봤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 연결하고요. 조종기를 켠 다음에 안 되죠? 자, 여기 보면 disconnected라고 연결 나오죠. 지금 화면에. 네, 안 됩니다. 조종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모양이 똑같아서 될 것 같지만 조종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쉽네요. 이걸로 조종하고 싶은데.